어? 유나 다시? 원재는 뭐 하고 있어요? 우와, 자동차가 일렬로 줄을 쫙. 근데 검정 검정 자동차는 어디 있지? 저기 있는데? 우와. 아크. 아, 멋있다. 잘하네. 유나는 뭐 하고 있어요? 유나 공주. 유나씨. 오, 유나 공주.
나도.
뭐? 너도 뭐? <laughs> 일로 와. 이제 유나 봐봐.
응.
유나 뭐 하고 있어요? 응?
나봐.
라바. 그치. 유나가 라바 가지고 놀고 있어요. <laughs> 아이고. 아이고, 이쁘다. 유나야. 오, 유나. 오. 먼저 유나 까꿍 해줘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어? 오? 이? 우리 유나도 판사 될 거예요? 어? 남매 판사 될 거야? 판사봉이야? 유나야, 판사봉, 땅, 땅, 땅. 땅, 땅, 땅. 어이? 땅, 땅, 땅.
아, 아. 다운, 다운, 아프.